반갑습니다. 트로트통신 진행을 맡은 김완준입니다. 자, 오늘 드디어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. 제가 오늘 정토암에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제가 오늘 왔습니다. 김완준이가, 예, 알아보는 사람 없지만 그래도 있어요? 크게 있어요? 감사합니다. 제 노래가 뭐야? 아침마당. 내 노래가 아침마당이래요. 네. 자, 잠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 부처님 오신 날 정토암에서 또 인사를 드립니다. 우리 또 이 음악회를 여는 목적이, 자, 큰 법당 건립 발원 기념으로 해서 우리가 음악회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트로트 통신이 가는 데마다 다 대박이거든요. 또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뜻깊게 또 이 자리에 초대를 해주셔서 우리 혜정 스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잘생겼죠?
아유, 감사합니다. 예.
자, 제대로 한번 우리 또 임영웅 씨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. 예.
네, 포천에서 왔습니다. 포천의 아들 임영웅입니다. 이제는 전국의 아들이 돼야겠죠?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? 제 이름이 뭐라고요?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
계단 말고. 아이고 재밌어. 너 이런 맛으로 사는구나.
네, 아유, 이런 맛에 살죠, 제가.
야, 역시 나는 이게 팬들이 언제 내 노래를 방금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봐봐요.
네. 그 노래
내 동생 맞잖아요.
제가 많이 부르고 다니잖아요.
예.
차 안에서. 네. <laughs>
저도 엘리베이터를 엄청 부르고 다녀요.
차 안에서.
정말 차 안에서.
<laughs>
우리 영웅이 정말 바쁜 스케줄에 이렇게 내려왔습니다. 정토암에. 우리 여러분들 많이 앵콜해 주시면 좋은 노래 많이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들 좋은 노래 많이 듣고, 예, 에너지 좀 받아가세요.